아군이 당했습니다.
눈을 뜨시오.
더블
Nice. Q 또 돌았어.
제압했습니다.
아픈 교훈을 새겨주겠어. 적은 여럿, 검은 하나.
마이로 공독시는 거의 갈 일이 없어요, 사실 요즘은. 상대방의 이제 뭐 극CC나 뭐 극딜 없으면은 그냥 공속하고 되는데 요즘은 거의 닌타 까는 게 좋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봐봐요, 다 AD야. AD 아닌 챔프가 없어. 이거 모데카이저 나중에 녹을 건데. 아, 모데도 치속 가네. 희한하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선불. 이 판 역시 이 두 명 조져놓으면은 게임 쉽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상대방이 다 쉬운 편이에요, 마이한테. 예. 아, 전부 다 쉬운 챔프라. 제가 큰 실수만 안 하면은 아군이 싸지 않거나. 선제 공격이 맞나? 다이애나가? 한번 써보는 건가?
퍼스트 블러드.
아, 나 진짜. 아, 왜 솔킬 당하냐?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다행이다. 야무지게 먹었다. 풀캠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 오케이. 미안하다, 친구야. 연미복 괜찮은 것 같은데, 연미복은? 왜냐면 귀환 모션도 바뀌고 다 바뀌어서. 7분 드락사르. 밴 픽은 보통 에코 위주로 합니다. 에코가 잘 크면 마이가 막을 수 없는 챔프라서. 뭐야, 끌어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쉽지.
아, 냠냠님, 버섯파님 안녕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아깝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야, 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보네. 빵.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적을 처치.
아, 이거 진짜 한순간이 아깝네. 저거 빨리 도네요, 생각보다 저게. 이가 빨리 도네. 아, W가, 제드가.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시속과 칼라비는 제가 볼 때는 순간딜? 그 차이인 것 같은데? 어떤 게 더 세고 안 세고가 떠나서 순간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뭔가 이상한데? 야, 얘는 계속 죽기만 하냐?
제압되었습니다.
막 이렇게까지 녹았어? 모데가 너무 녹았네?
적 더블 킬.
아, 이 쟤들 한번 잡아야 되는데 아까부터 너무 운 좋게 잘 살아나가서 게임이 좀 어지러워졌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방금 들어갔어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답답해, 게임.
적이 학살 중입니다.
Nice. Nice, nice.
제압되었습니다.
한 건해, 한 건해. 아, 풀 써, 풀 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부러 던지는구나.
처치했습니다.
속도, 그것이 가장 중요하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당했습니다. 적 더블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우리 뭐 딜이 이렇게 뭔가 딜이 1% 아쉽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평타 쳐, 평타. 그래, 나이스.
제압.
아, 나 진짜. 와, 너무 아깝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트리플
Q 또 돌았어. 이 와중에.
제압되었습니다.
딜 뭐냐? 아, 딜 한 방에 죽어. <laughs> 진짜. 아니, 한 방, 방금 어이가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방금 딜? 궁 바로 돌았죠, 또 근데. 이 맛에 하지. 원형낫이 이 맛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또 돌았고. <laughs> 아이, 궁 계속 도는 거 재밌네. <laughs> 한타 한 번 하고 하면은 <laughs> 궁이 도는데, 이게 애매한 게 뭐냐면, 아, 뭔가 좀 애매해. 근데 한타 하고 나서 궁이 또 도는 건 좋은데, 아, 뭔가 쓸데가 없어. 어차피 마이가 킬 먹으면은 다 쓸어 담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네.
궁 또 돌았죠? 궁 5초.
Double kill.
한타 한 번 하고 나면 궁 또 돌고. <laughs> 이건 좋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아, 궁 또 돌았는데 아쉽다. 아, 드락사르마이는 한타 때문에 하는 거예요. 한타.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잘가. 누굴 잡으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top으로 돌아야겠는데? 그쵸? 요네 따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딸 가능성이 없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닌가? 워낙 그 라인전 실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게 알리 들어올 때 이제 럭스가 속박 걸고 진 속박 걸고 하면은 마이가 패딩 구도가 나오긴 하는데 top도 공포라서 될 것 같기도 하고, 샤코도 어렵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Airborne 하나 둘. 그러네. 녹턴이 잘 크면은 뭐 얘네들은 뭐 다 족밥이라서 얘랑 얘는. 야, 이씨는 좀 해줘야지 않냐 인간적으로.
퍼스트 블러드.
야, 나이스. 뭐야, top 갈라 했는데 따버렸어. 와, 머리 좋다. 아, 공포 찍었구나. 아, 머리 좋네. 안 가도 되겠다 top. 이게 치속이라 초반에 딴 거예요. 치속이라서. 풀캠 돌아야겠다 간만에. 저렇게 따버리면 제가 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 돌면 됩니다 그냥.
여기서 내가 또 요네를 잡으러 간다면? 요네는 나갈까 안 나갈까? <laughs> 그게 궁금한데 갑자기? 이번 목표는 요네 탈주인가? 또 죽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나이스. 노플이야? 가 죽여주러 갑니다. 일로 와봐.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뭐야. 우. 방금 녹턴 죽이려고 했어. 아, 잘 맞는데 녹턴이랑 나랑? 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자살 공격했네? 스펠 없을 거고 저러면? top mid 파면 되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거 라인 밀어야 돼. 아, 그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왜 집에 안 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진짜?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보다. 야, 뭐야, top은 왜 이래?
전장의 화신.
정신을 못 차리네 요네가. 이게 무슨 게임이야? <laughs> 이게 뭔 게임이야? 아니 7kill 뭐야 이거. 내가 주인공 하려고 그랬는데 아, 주인공 바뀌었어. 젠장. 6렙 딱 찍었고요. 6렙 6렙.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잘하면은 녹턴이 곧 찍을 수도 있겠다. 오, 살았으면 됐고. 그러니까 이 웅지 형님이 강력하네. 나는 봇을 봐줘야겠죠 이러면 계속? 사정거리를 농락하는 것 봐. <laughs> 봐줄게, 걱정마. 땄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Q 쓸걸 그냥. 다행이다. 알리가 먹어서. 그냥 포기해. 살고 싶어. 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7, 6, 5, 4, 3, 2, 1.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뭐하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타 2피야 뭐야 이거? 어?
전설의 출현.
너무 맛있다 방금. 미드랑 블루를 같이 먹었네. 빨리 굴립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우리 top이랑 정글이 너무 잘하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빨리 굴려줍시다 이거. 미드로 한번 굴려주고 top은 지금 직선 뚫었으니까 봇은 죽이도 죽으나 안 죽으나 상관없어요. 어차피 터졌기 때문에 지금. 형님 간다. 어? 저 킬 주겠다. 죽었다 저거.
전설의 출현.
저러면 별로 이득이 아니지. 그냥 살아. 빠져 빠져. 그냥 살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궁도 안 쓰네. 지금 시간이 10분인데 지금 포탑 벌써 2개 밀었고 미드도 지금 간당간당하고, 이제는 적 레드 쪽에 와드 깔아서 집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맛있고, 마이는 이런 오브젝트도 빨리 먹는 게 중요합니다. 금방 먹기도 하고 오브젝트 자체가 경험치 좀 많이 줘서 좀 나쁘지 않다고 해야 되나? 오브젝트 가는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이즈는 죽었지만 나쁘지 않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 우, 힘들게 싸웠다 진짜.
뭐하냐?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와드 안 깔고 들어온다고? 1200원 원칙의 원형낙 갑시다. 이렇게 유리할 때는 원칙의 원형낙 가라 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그냥 없어지네. 방금 내가 못 볼 걸 본 것 같은데. 자, 궁실험 다시 한번 해봅시다. 킬을 한 두 명 따가, 한 세 명 따갖고 트리플해서 궁 1초 만드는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 그래, 이거 하고 싶다고! 이거 하고 싶었다고. 궁 35초. 나이스. 아, 궁쿨 이게 주는 게 진짜 좋긴 하다. 맛있다. 근데 궁쿨 주는 게 이게. 궁 20초. 와, 방금 궁 썼는데. 근데 그 가격이 애매해서 이게 사람들이 많이 사지는 않을 것 같은데. 궁 돌았죠? 아하. 아, 너무 죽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의 기회를 안 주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재밌다.